우리 둘이 여행을 가기로 했음. 국내로 1박 2일. 남친이 숙소 알아본다고 해서 그래 내가 해 하고 맡겼음. 며칠 뒤에 갑자기 카톡으로 숙소비 총 30만원 나왔어 이러는 거임. 그래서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오케이 반반 하자 하고 15만원 바로 보내줬음. 여기까지는 진짜 아무 문제 없었고 나도 여행 가는 김에 기분 좋게 보냈단 말임. 근데 여행 다녀오고 나서 우연히 남친 폰으로 숙소 예약 내역을 보게 됐는데 거기에 총 결제 금액이 15만원으로 찍혀있는 거임. 순간 내가 뭘 잘못 본 줄 알았음. 그래서 다시 봤더니 반값 할인권 써서 원래 30만원짜리를 15만원에 예약한 거였음. 그때 진짜 머리가 멍해졌음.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음. 근데 숙소비 15만원이면 우리 각자 7만 5천원 아닌가? 그랬더니 남친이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아니지, 할인권은 내가 구한 거잖아. 그건 내 노력인데. 이렇게 말함. 순간 이게 무슨 논리인가 싶었음. 그래서 내가 그래도 같이 잔 건데 원래 가격 기준으로 반반 하는 거 아니야? 이랬더니 그럼 다음부터는 굳이 할인 안 알아보고 정가로 할게 이러면서 삐짐. 그날 이후로 여행 얘기만 꺼내도 그 생각부터 남음.